안녕하세요, 서희입니다. 오늘은 없으면 안 되는, 모르면 손해보는 가전 필수품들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가전제품 하나 마음먹고 사려고 하면 생각보다 비싸서 살까 말까 망설이신 분들 있으시죠? 그래서 저는 항상 가성비 좋은 제품을 먼저 찾게 되는데요. 삶의 질도 올라가고 우리의 지갑도 지키는 착한 제품들로 준비했습니다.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선별한 오늘의 가전제품은 바로 우리 집에 내려온 가성비 청소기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찾고 비교하는 무선 청소기와 로봇 청소기를 준비해봤는데요. 이 두 제품이 왜 가성비 세트로 불리는지, 또 좋은 점과 아쉬운 점은 무엇인지 저 서희가 꼼꼼하게 살펴보고 비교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살펴볼 첫 번째 가성비 청소기는 샤오미 무선 청소기 드리미 V11입니다. 혹시 제가 꾸준히 리뷰했던 드리미 시리즈 기억하시나요? V9부터 V10까지 리뷰를 했었는데요. 가성비 끝판왕 샤오미에서 이번에는 드리미 V11을 출시했다고 합니다. 완벽한 업그레이드, 드리미 최고 성능을 가지고 돌아왔다고 하는데요. 과연 이번에는 어떤 점들이 개선되었을까요? 먼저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이었던 지난 시리즈와는 달리 이번 V11은 그레이 톤의 고급스러운 외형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두 가지를 모두 사용해 봤을 때 전 시리즈의 화이트 톤은 어느 인테리어나 잘 어울리지만 스크래치나 오염 등에서 자유롭지 못하다는 점이 좀 아쉬웠는데요. 이번 V11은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고 또 고급스러움까지 겸비했습니다. 저가 가성비 청소기인데도 기능 외 디자인 부분에서도 큰 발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 눈에 띄는 점은 바로 LCD 화면입니다. 이전에는 조절 버튼이 있었다면 이번 V11에는 화면이 생기면서 실시간으로 배터리 잔량부터 흡입력까지 확인할 수 있게 되었어요. 물론 화면을 탑재한 고가의 무선 청소기들도 많지만 저가 가성비 청소기에 화면이 탑재되어 있다는 거 정말 놀라웠습니다. 화면과 함께 또 달라진 점 혹시 눈치채신 분 있으신가요? 바로 V11에서는 영어, 중국어뿐만 아닌 한국어 지원이 가능해진 점인데요. 어렵진 않았지만 한국어로 컨트롤할 수 있다는 점이 알아보기도 수월하고 나이 많으신 분들이 사용하기에도 더욱 편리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달라진 점은 바로 버튼인데요. 이전 드리미 제품들은 그립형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어야 작동이 된다는 다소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때문에 장시간 청소를 하다 보면 손과 어깨가 아파오기도 했었어요. 이번 V11에는 그립형 버튼은 동일하지만 그립 버튼을 누른 채로 화면의 락 버튼을 설정해주면 계속 잡고 있지 않아도 멈춤 없이 사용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드리미 V11에는 또 다른 놀라운 변화가 있는데요. 바로 모터입니다. 이전 V10이 3.0 모터였다면 V11은 4.0 고속 모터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덕분에 흡입력이 약 50% 정도 향상되었다고 해요. 제가 이 이야기를 듣고 바로 구석구석 청소해 봤는데요. 확실히 흡입력이 좋아져서 그런지 놓치는 부분이 없더라고요.
특히 이런 틈새는 완벽하게 먼지를 빨아들이기가 어려웠잖아요. 그런데 제가 브러쉬를 활용해서 청소를 해보니까 두 번, 세 번씩 왔다 갔다 하지 않아도 쉽게 청소가 가능했습니다. 액세서리는 전작과 동일하게 전동 진드기 제거 브러쉬, 연장 호스, 2in1 브러쉬, 틈새, 침구, 카펫 청소 부품들도 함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을 하다 보니 혹시 모터가 커져서 배터리가 빨리 닳는 게 아닐까 생각했는데 전혀 아닙니다. 향상된 모터 성능만큼 배터리 용량도 이전 2500mAh에서 3000mAh로 500mAh나 커졌는데요. 덕분에 한 번 충전 후 사용할 수 있는 시간 또한 60분에서 90분으로 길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무게가 1.5kg에서 1.6kg으로 증가했다는 사실이에요. 제가 직접 사용해 봤을 때 큰 차이는 없었지만 아무래도 가벼워질수록 더욱 좋겠죠? 그 다음 만나볼 가성비 청소기는 바로 드리미 물걸레 청소기 F9입니다. 로봇 청소기 사용해 보신 분들 아실 텐데요. 가끔 돌려놓으면 집 구조를 파악하지 못하고 부딪히다 결국 고장까지 나버리는 경우가 간혹 있잖아요. 드리미 F9은 광각 카메라를 통해 공간을 빠르게 파악해 이동한다고 합니다. 저는 이 점이 정말 좋았던 게 우리가 외출을 하게 되면 불을 모두 끄고 나가잖아요. 그때 F9을 함께 돌려놓고 나가면 알아서 위치를 선정해 정교하고 효율적으로 움직이더라고요. 이는 F9에 탑재되어 있는 SLAM 알고리즘이라는 기능 덕분인데요. 이 기능은 이동을 하면서 주변을 탐색하고 현재 위치를 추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이동 경로를 계획할 줄 아는 똑똑한 F9이다 보니 침대 밑이나 소파 밑까지 정확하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가끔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다 보면 생각보다 꼼꼼하게 청소를 못해서 다시 청소를 해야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드리미 F9은 4단 흡입력 조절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 청소는 물론이고 카펫이나 러그 위까지 자동으로 식별하고 흡입력을 증가시켜 상황에 맞게 알아서 척척 청소를 하더라고요. 그럼 이렇게 청소를 하면 먼지팩을 자주 갈아줘야 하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무려 600ml의 큰 먼지팩 덕분에 1주에서 2주에 한 번 비워주면 된다고 하네요. 먼지 청소 후에 물걸레 청소 따로 하기 정말 귀찮고 힘들잖아요. 하지만 F9은 물양이 3단으로 자동 조절 가능하면서 200ml 물탱크를 가지고 있어서 바닥 청소 최대 90분까지 청소가 가능합니다. 먼지 청소 후 알아서 물걸레 청소로 마무리까지 가능하다는 점 정말 편리하지 않나요? 특히 청소 중 배터리가 닳으면 하던 청소를 급하게 마무리하는 현상을 겪어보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F9은 5200mAh의 대용량 배터리로 건물 면적 약 80평의 집을 문제없이 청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집이 너무 넓어서 다 할 수 있을까 걱정하시는 분들께도 걱정 없겠죠? 이렇게 우리 집에 내려온 가성비 청소기 드리미 V11과 로봇 청소기를 알아봤는데요. 전작의 좋은 점은 지키고 아쉬운 점은 빠르게 업그레이드 시킨, 거기에 가격까지 착한 가성비 아이템이었습니다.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좋았던 제품이니만큼 오늘 또 두 제품 각각 한 대씩 드리는 구독자 이벤트가 있는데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내가 갖고 싶은 모델명과 그리고 그 이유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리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안녕!